지난 시간에는 왜 미국 시장에서 놀아야 하는가 그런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오늘은 그럼 한국 시장은 왜 안 되는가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은 깡통 돌리는 마당이다 이렇게 좀 비하했는데 주식 역사로 봐도 미국은 백사십 년 됐고 한국은 칠십 년 정도 됐습니다. 미국은 세계 금융시장의 예, 최고죠. 한국은 아직 미국의 견주기에는, 견주기에는 여러모로 미흡하지만 그래도 반면교사를 해서 우리를 고치자, 좋은 쪽으로, 그런 차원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열을 나눠 가지고 누구를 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한국 대단한 나라죠. 그러나 더 좋은 쪽으로 가려면 바꿀 게 있다 하는 차원에서 말하는 겁니다. 왜 그러면 미국은 그렇게 잘 나가는데 한국 주식시장은 깡통 돌리기에 좋은 마당인가? 그거를 저는 개인적 차원입니다. 역시 육십 대 후반이요. 이제 삼 년 차로서 미국에서 뭐 한 일 년 안팎 해봤고 한국에서 이제 삼 년 시작하고 있는데 그래도 제 느낌을 솔직하게 말해서 한국이 바꿀 건 바꿔야 된다, 그런 뜻으로 말하는 겁니다. 첫째, 한국은 너무 단타 위주입니다. 단타. 하루에 매매를 끝내는 이른바 데이 트레이드가 너무 많이 일어납니다. 자, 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자로 보니까 단타가 어느 정도 일어나느냐? 이거 이십사 년 통계입니다. 오십팔 퍼센트입니다. 절반 훌쩍 넘는 이상이 단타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개인들, 개인들은 무려 칠십일 퍼센트가 단타를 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주식시장은 한마디로 단타 경연장이다. 단타 도박장이다. 단타 투기장이다. 트레이더들의 싸움터다. 그렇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개인의 칠십 퍼센트면 대다수가 하루에 팔고 사는 것을 한 종목을 그렇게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이거는 미국은 삼십 퍼센트 안팎이니까 미국의 거의 두 배에 육박합니다. 왜 그럴까? 주식을 도박성으로 보니까 그럽니다. 빨리빨리 해치우려고 하니까 이 작은 씨돈으로 많은 돈을 열매를 맺으려고 조급해서, 그리고 수급 주체를 발표해 주니까 그 수급 주체들에 의해서 조성되는 시장에서 한 푼이라도 건지려고 하는 이 수급 주체에 대한 실시간 발표를 이용해서, 그리고 세제라든가 제도상의 불이익도 없어요.
미국도 그런가? 안 그래요. 한국에는 제재 같은 게 없어요. 이렇게. 한국에는 단타장이에요. 여쭤보면 뭐 제재나 불이익이 없어요. 그러면 미국은 어떤가? 제재가 있어요. 불이익이 있어요. 그리고 장기 보유할 때는 세금 혜택 등이 있어요. 특히 오 일 동안에 네 번, 한 종목을 네 번 이상 거래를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약 삼천오백 원의 차, 어, 오백만 원의 잔액이 있어야 돼요. 근데 소액 투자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잔액이 삼천오백만 원이나 됩니까? 그러니까 하루에 팔고는 커녕, 팔고, 팔고 사기는 커녕 오 일 동안에 네 번 이상도 하나를, 한 종목을 거래를 하면은 제재를 당해요. 그리고 그 제재를 지키지 않으면 잔액이 즉 삼천오백만 원 이하여 가지고 그 제재 대상이 되면은 구십 일 동안 그런 트레이드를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피디피 그러는데 이런 강력한 제재가 있는 거예요. 그 밖에도 세금, 그 다음에 그 잔액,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 거래할 수 없게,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팔면은 이게 거래로 가능한 티 플러스 제로라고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금방 거래가 가능한데 그것 때문에 미국에서는 티 플러스 투, 이틀 지나야 그런 제한, 그러니까 금방 판, 판 것에 대한 제한, 세금에 대한 혜택, 그 다음에 잔액, 이 빈번한 매매를 하면은 잔액에 대한 제재, 이런 제재를 통해서 미국에서는 단타 치는 게 쉽지 않아요. 더군다나 세금이 어때요? 거기는 일 년 미만이면 이십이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세금까지 고려한다면은 저는 장기 보유하면서도 이게 이 하락이 분명하게 예상될 때도 파는 게 참 주저주저 되더라고요. 왜? 세금까지 생각하면 양도소득세 내고 더 한 이를테면 오십 퍼센트 수익을 낸다면 한 십 퍼센트 이상 떨어지고 그래야 되는데 하루에 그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한 달 내에 가야 그렇게 안 떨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장기 보유자도 사고 파는 것이 이렇게 그 뭐랄까요 주저되고 단타는 말할 것도 없다는 이야기예요. 이런 종합적인 어떤 그 차원에서 미국에서는 단타하는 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한국 시장인 것처럼 미국 시장을 생각해가지고 미국 가서도 단타 경연을 벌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단타가 미국은 한 그 삼십 퍼센트 안팎이라고 하는데 미국의 이 그 삼십 퍼센트 안팎 단타를 아마 예, 올려주는 그 비율을 올려주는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일 거예요. 한국 사람들은 알아, 나가나 들어가나 아무튼 알아줘야 돼요. 그 다음에는 단타 때문에 그런데 두 번째는 이게 불신이에요. 불신. 믿을 수 없는 거예요. 어, 후쿠야마 썼던가요? 트러스트, 신뢰. 거기서 한국을 어떻게 구분했죠? 일본 작가죠. 저신뢰 사회 그랬어요. 신뢰가 낮은 나라 그랬어요. 일본에 대해서는 우리가 굉장히 그 어떤 그 좀 배척감을 갖고 좋지 않은 그런 시선을 갖잖아요. 그러니까 일본 작가가 아마 한국을 의식해서, 한국민을 의식해서 겸손하게 말하는 것이지 믿을 수 없다 그런 이야기예요. 실제 그러냐? 그래요. 한국에서 사기 사건으로 연루되는 피의자가 되는 비율이 인구 대비하면은 일본에 비해서 수백 배나 많아요. 수백 배나. 그러니까 일본 사람으로서는 그냥 완곡하게 얌전하게 말한 거예요. 저신뢰 사회다. 신뢰가 낮다 이야기한 것은 한마디로 불신사회다 그 말이에요. 불신사회. 왜? 믿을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런 사회를 반영한 주식시장 역시 믿을 수 없어요. 대표가 뭐 오 년 후에 일, 삼 년 뒤에는 어떻겠다, 일 년 뒤에는 어떻게 하겠다. 아주 긴 이야기 합니까? 미국 사람들 안 해요. 바로 뒤 분기에는 어떻게 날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전망치만 이른바 가이던스 나빠도 미국에서는 큰 영향을 받잖아요. 그럴 정도로 실적으로 말하는 것이에요. 입으로 말하는 게 아니라 발로 말하는 것이 미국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표가 나와서 무슨 증권사 직원이 나와서 유튜버나 그 댓글러들, 댓글 다는 사람들, 아니 대통령에서 노숙자까지 우리나라 사람들 누가 말하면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믿습니까? 못 믿죠. 얼마나 이 그 전화 사기도 많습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못 믿는 거예요. 관공서나 이를테면 대통령을 자처하더라도 그런 전화가 걸려오더라도 권력기관에서 누가 어쩐다 하더라도 쩌는 사람 몇 명 빼놓고는 안 속아요. 속으면 사기 당하는 거죠. 이렇게 한국은 저신뢰 사회예요. 미국에 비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몇십 배 이 사기범이 많아요. 그리고 이 사기공화국은 거의 세계적으로 이렇게 유명하잖아요. 그 황씨 세계, 세계적인 거기도 몇 조 사기에 연루됐던가요? 그런데 우리나라 더 유명한 오십 조 사기 친 사람 있죠? 루나 코인 사태, 권노영. 근데 그가 몬테네그로에서 미국으로 안 가려고 안간힘을 썼잖아요. 한국으로 오려고. 왜? 한국이 좋아서? 한국이 사기범도 솜방망이로 두드리니까. 한국에서는 사기범도 최대 이를테면 십오 년, 그리고 경제사범에 대한 최대형은 사십 년. 미국은 형벌을, 형벌과 형벌을 더해서 이른바 병과주의라고 하는데, 병과주의에 의해서 형벌과 형벌을 더해가서 가능하기로는 몇백 년도 가능, 가능한 거예요. 이를테면 경제사범에서.
지금 권도형 같은 경우에도 백 년 이상이 가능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으로 오면 사십 년인데 최대 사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만 살면 뭐 또 이렇게 뭐 나오는 수도 있고 그 밖에 또 다른 여러 방-, 방법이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백 년 이상을 사는데 가망 있겠어요? 지금 거기에 사십 대든가요? 이렇게 한국은 사기 사건도 많은데 사기 처벌도 많아요. 이 정치하는 친구들이 사기하는 친구들하고 이 사기범들하고 친해서 그런지 그 속성이 있어서 그런지 우리나라 사기범죄는 아무튼 초범이 적은 편이에요. 누범이 초범자보다 많을 편, 판이에요. 구범인가 십범이 초범보다 많다고 하던가요? 그럴 정도로 사기를 많이 치는 사람일수록 자꾸 사기를 쳐요. 왜? 사기는 남는 장사니까. 이런 나라에서 남의 말을 그대로 듣는다? 씨이오의 말을 그대로 듣는다? 증권사 직원의 말을 그대로 듣는다? 증권사가 팔라고 하던가요? 주식? 유튜버의 말을 그대로 들어요? 댓글 달려있는 말을 들어요? 대통령에서 노숙자까지 누가 뭔 말을 해도 주식에 대해서 믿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자기 견해에 의해서 투자해야 돼요. 한국은 그런 나라예요. 미국에서는 그렇지 않아요. 물론 미국에서는 뭐 골드만삭스네 뭐네 이런 데서 우리나라의 그런 속성을 이용하려고 우리나라 말은 안 믿으면서 외국 말은 믿으니까. 근데 골드만삭스가 진공 상태에서 말하는 겁니까? 다 이해가 걸린 말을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농간하려고 말하는 그, 그 말도 미국 사람이 하면은 미국이 신뢰, 좀 신뢰의 나라이기 때문에 거기도 역시 사기성 있는 말이 나오는데 그 친구들도 의도 있는 말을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은 또 거기에 속는 수도 있죠. 참 여기서 속고 저기서 속고 어찌 보면 불쌍해요. 남의 말 그대로 믿으면 몇십억 재산도 하루아침에 날아가죠. 그런데 이런 나라에서 투자를 하는 이 단타 경연대회가 열리는데 단타 경연대회는 결국 사기 경연대회이기도 한 거예요. 그런데 돈을 갖다가 이를테면 바칠 필요가 없는 거죠. 어찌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거기에 뛰어드는 것은 다른 데 기부하는 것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왜? 자꾸 사기, 이, 뭐랄까, 사기범의 담대함을 강화시켜주니까. 그러면 나라도 말아먹는다고 해요. 자, 한국은 또 미국에 비해서 참 약소하죠. 약소. 약하고 작아요. 약하고 작다고요. 지난 시간에도 얘기는 한 방 있는 거예요. 미국은 천팔백팔십육 년에 생겼어요. 고종 때죠. 조선시대에 생겼다고요. 다우존스. 백사십 년 역사를 자랑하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제도를 이 개혁을 했겠어요. 그리고 시총이 한국의 몇 배예요? 육십일 배예요. 자, 역사는 백사십 년. 그리고 시총은 육십일 배예요.
왜? 세계적으로 볼 때 세계의 육십일 점 이 퍼센트를 미국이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시장은 이렇게 바다같이 크다고요. 한국은? 한국은 이제 칠십 년대, 천구백오십육 년에 생겼더라고요. 제가 오십팔 년생이니까, <laughs> 예, 주식 초기에 제가 태어난 사람이에요. 칠십 년 된 거죠. 그러니까. 시총은 미국의 육십일분의 일이에요. 말 그대로. 얼마나 작습니까? 얼마나 나약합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미국은 어때요? 달러의 나라죠. 영어의 나라죠. 세계 최강의 외교력, 군사력을 가지, 갖춘 나라죠. 세계 최대 기업들, 이를테면 뭐 한 오백 대 기업의 대다수 십중 팔구를 가지고 있는 나라죠. 그럼 어때요? 그런 나라의 이 주식시장은 얼마나 견고하겠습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아요. 수출하는 나라죠. 관세에 취약하죠. 그러니까 트럼프에 제조업 중심이죠. 미국처럼 플랫폼으로 부가가치 높지 않잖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노, 노사 문제 얼마나 지금 이재명 정부 들어서 또 이 노인들, 어, 노동자들 위하고 사업하는 사람들 얼마나 여러모로 좀 힘들게 하면 벌써 뭐 세금 올리네 어찌네 그런 얘기 나오잖아요. 그리고 뭐 노동법 어떻게 개정을 하는지 우리나라에서 사업하는 사람들 어찌 보면 불쌍하기도 하고 그런 애국자가 없어요. 그런데 이 어설픈 삼류 정치인들한테 시달리는 거 보면 참 마음이 아파요. 저는 학원을 한 십오 년 안팎 그 운영해본 사람으로서 우리나라의 최고의 애국자는 누구냐? 사업가예요, 사업가. 그들 같은 애국자가 없어요. 최고의 어찌 보면 나라 좀먹는 애들이 누구냐? 정치가들이에요. 근데 이게 바뀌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는 정치인들이 힘쓰고 사업가가 힘을 못 쓰잖아요. 이재용 얼마나 곤욕을 치렀습니까? 저 윤석열, 한동훈 어설픈 인간들한테. 참 그거 생각하면 마음이 아파요. 똥 묻은 개들이 이 겨 묻은 개를 물고 나무라는 그런 나라가 우리나라죠. 환율의 영향도 또 얼마나 큽니까? 인구 구조 미국은 젊죠. 우리나라 얼마나 노령화되어 있습니까? 경제 발전도 얼마나 또 저조합니까? 이렇게 나약한 나라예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우리나라 비하자는 얘기가 아니라 현실을 직시하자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런 곳에서 제도라도 좀 이 단타 치기 어렵게 만들어야 할 거 아니에요. 그 단타 치는 하루에 칠십 퍼센트 개인이 단타 치는 그런 나라에서 그런 자금을 받아가지고 어떻게 사업을 하겠습니까? 주식을 투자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내가 주인이 된다는, 이 기업의 경영에 참여한다는 자세를 해야 되는데, 주식이 무슨 주식인지도 모르고 오르기만 하면 기업가가 누군지 대표가 누군지 뭘 만드는지 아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돈만 따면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 사람들이 이 뭐랄까 떠받치는 품질 나쁜 돈을 가지고 사업하는 사람과 듬직하게 세계에서 괜찮은 사람들이 모여들어 가지고 달러로 딱 투자해 가지고 장기적으로 보유해주는 그 돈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미국, 어떤 사람들이 사업을 할 수 있겠어요? 물론 우리나라 사업하는 사람이 다 괜찮냐? 아까도 얘기했잖아요. 못 믿는다니까요. 대표들 못 믿을 사람들 많아요. 사기치는 주식 투자자만 있는 게 아니라 사기치는 대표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기업이 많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 시총 이야기는 결국 뭐예요? 한국이 미국 시장에 미국의 이십 배나 많다는 이야기예요. 상장이 시총에 비하면, 시총 대비. 그러니까 약소하고 또 약소하다는 이야기죠. 구멍가게 수준이라는 이야기죠. 그런 속에서 정통 어떤 그 뭐랄까 사업 정신을 가지고 기업가 정신을 가지고 사업을 일으킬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기성 너무한, 뭐 작년 보니까 이화 쪽, 그 다음에 뭐 금양, 아주 피눈물 흘리는 몇십만 명의 투자자들이 있더라고요. 그런저런 차원에서 깡통 돌리는 마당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깡통을 고수들은 단타를 통해서 돈 버는 사람도 있기는 하잖아요. 그런데 그 시장에서 그 사람들에게 왜 자꾸 먹이를 갖다 주냐고요. 저는 그런 차원에서 <laughs> 미국에서 구, 한국에서 일인데, 이 한국 일 있는 것마저도 무슨 뭐 외국인에 애국인에 외국에서 돈 벌어가지고 저는 한국에서 세금 내는 사람이 애국자라고 봐요. 오히려 한국에서 단타를 통해서 돈 버는 사람보다. 왜? 단타를 통해서 그렇게 자금 회전이 많이 되면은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사업이 제대로 되겠어요? 빚을 얻더라도 품질 좋은 빚을 얻어야 되지. 투자를 받더라도 품질 좋은 투자를 받아야 되지. 근데 우리나라 주식시장을 단타 중심에서 좀 바꾸려면 미국처럼 무슨 제재를 한다든가 세금의 어떤 그 혜택을 준다든가, 아니면 그 대가들이 미국처럼 이렇게 장기 투자, 단타가 아니라 장기 투자를 통해서 나왔다는 것이어야 되는데, 그냥 이 불신사회에서 돈 벌었다고 하는 사람들은 거의 유튜브에서도 보면 단타들이 설치지, 장기를, 장기 투자를 통해서 오래 한 사람들은 <laughs> 얌전히 유튜브에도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아수라장 같은 곳, 단타 돌리기 마당이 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예, 이 정치하는 친구들, 이 삼류 친구들, 사류 친구들 좀 주식시장 바, 바르게 돌아갈 수 있도록 정말 이 뭐랄까 멋진 돈이 기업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리고 불신할 만한 사람들은 정말 신상필벌을 통해서 퇴출시키는, 정치인들부터가 물론 뭐 정화해야 되는데 어찌 보면 대통령부터 시작해가지고 불신 요소가 얼마나 많습니까? 국회의원들 말할 것도 없고 지방자치제도 말할 것 없고, 이 정말 이 불안하고 불신할 만한 그런 정치인들이 너무너무 많죠. 기업인에 비하면 더 많아요. 근데 기업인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불신의 기초에서 우리나라 기업을 봐야 돼요. 그리고 사람 볼 줄 알아야 돼요. 사람 말 들을 줄 알아야 돼요. 작년에 그 이차전지 이런 데서도 그 많은 사람 나오는 사람 중에 야, 저 사람 믿을 만하다는 게 누구누구 뭐 요란했죠. 그래서 전 이렇게 딱 보니까 아, 저 친구들 이 사기성이 농후하구나 하는 친구들 이야기는. 그런데 그걸 냉정하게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어찌 보면. 그걸 잘해야 돼. 주식에서는. 손절을 잘해야 돼요. 한마디로. 인간관계도. 그 다음에 그 인간관계 없는 사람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자기 손절도, 자기 손절도 잘해야 돼요. 자기 인생 손절도 잘해야 되지만 주식 손절도 잘해야 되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자기 원금 지키는 게 불신에 기초해서 이를테면 의심하고 또 의심해야 되지, 남의 말 그대로 들었다가는 몇십억, 몇백억 날리는 거 일도 아니에요. 그런 차원에서 우리나라 참 슬픈 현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현실을 직시해야 돼요. 현실을 부정하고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빨리 바뀌길 바라면서 미국에 견줘서 이렇게 단타 중심으로 돼 있는 거, 불신이 팽배한 거, 그 다음에 약속하고 또 약속한 거, 이거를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취약한 원인으로 보고, 그 나머지도 많지만은 제도적으로 정치인들은 좀 보완해 주길 바라고, 그 다음에 투자자들은 이런 곳이라는 것을 잘 알고, 내가 개인적으로 시장을 어떻게 할 수는 없다. 그러면 뭐 미국 같은 좋은 시장에 가고, 좋은 시장이 많이 떠나면은 한국이 텅 비면 고치려고 할 거 아니에요. 투자자도 대표도 정치인도. 그런 차원에서 저는 뭐, 예, 한 가지 남겨놓기는 남, 남겨놨는데, 이렇게 보면 참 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단타 이렇게 하는 거 보고 보면 혼란스럽고, <laughs> 예, 독수하고 저수라는 내 지장만 돼가지고 이거 하나 더 그냥 이민을 보내버릴까 어쩔까 그럴 생각이 들 정도로 한국 시장 좀 마음에 안 들거든요. 그런데 어때요? 이게 제가 제가 이민을 미국으로 못 떠나듯이 주식도 다 떠나보내기는 그래가지고 심심해서 하나 남겨놨는데, 예, 여러분들도 한국 시장 잘 통찰하고 잃지 않기 바랍니다. 적어도. 그리고 뭐, 예, 단타를 통해서도 벌면 버는 건 버는 거예요. 그 돈도 <laughs> 돈도 돈에 뭐 주소 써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긴 하지만 역시 사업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면서 사업가로 참여한다는 자세로 투자하는 게 바람직하긴 하죠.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장기 투자, 가치 투자 이야기하기도 참 민망할 정도로 장이 깡통 돌리기에 좋은 마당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laughs> 비관적인 방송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